제가 이렇게 손잡이닷컴 리폼 어워드가 되다니 되게 기쁘고요. 원래 손잡이닷컴은 아주 옛날부터 이제 제가 SNS를 하기 전부터 애용했던 그런 사이트인데요. 그 당시에는 리폼 어워드 이제 되시는 분들을 되게 부러워만 하고 그러기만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 주인공이 되다니 정말 너무너무 기쁩니다. 인테리어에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건 컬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일단 화이트 베이스에 그 위에다가 이제 차분한 뉴트럴 톤 컬러를 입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아무래도 표현력인 것 같아요. 근데 리폼이라는 것은 기성품이 아닌 새로운 그런 작품을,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안에 나의 생각도 담을 수 있고 또 나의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리폼의 매력은 되게 표현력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집에서 이제 업무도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집을 그냥 잠만 자는 공간? 이런 곳이 아닌 집에서 일도 하는 회사 같은 공간, 또 집에서 휴식도 하는 휴양지 같은 공간, 그래서 일석삼조의 그런 multi-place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 꿈입니다.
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주길 바라며 2016년 9월 21일 리폼어워드 레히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